서울시 동작구에 위치한 한 투룸 랜선 집들이를 가보았습니다.
누구세요? 아, 어서오세요. 아, 어서오세요.
그곳에는 천방지축 만능혁키가 살고 있었습니다.
어, 아유, 뭐 또 이런 걸 다 휴지 안 주셔도 되는데 휴지 많은데. 잠시 소독을 좀 해야 되기 때문에.
이 인간은 소독 스프레이를 눈에다가 뿌립니다. 현관을 보니 나름대로 꾸며놓고 사는 것 같습니다.
자, 들어오십시오. 혁키 랜선 집들이를 시작하겠습니다. 사라사라쌈 사라사라사라 사우사라사우 사라우 사우 사라사라사라 사우 사라사리
손님이 처음으로 와서 신난 혁키의 모습입니다.
사우. 자, 여기는 부엌입니다. 부엌. 여기 기역자로 되어 있고 위에 보시면은 지니의 램프를 제가 가지고 있습니다. 보세요. 지니의 램프. 예. 자, 그리고 제 자랑거리 커피 머신입니다. 예, 홈카페를 구축하기 위해서 드롱기 요 세트 구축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커피를 해 먹습니다. 그리고 제가 또 요리를 해 먹기 때문에 이렇게 오일병하고 이런 소스병들이 정리가 되어 있죠. 예, 뭐 냉장고는 뭐 해 먹습니다. 예.
생각보다 음식을 잘 해먹는 것 같습니다.
화장실은 뭐, 예, 화장실에는 계단이 있습니다.
허언증이 점점 늘어납니다.
지금부터는 혁키의 침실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침실입니다. 사라사란 사우
그놈의 러브하우스 이쁘금은 이제 그만했으면 좋겠습니다.
사사우. 월동 준비를 위해서 제가 또 난방 텐트를 하나 샀거든요. 느낌이 기가 막힙니다. 약간 집에서 캠핑하는 느낌? 게다가 또 캠핑 랜턴을 또 제가 사가지고 요거 싹 걸어놓고 여기서 자면은 기가 막히거든요. 예, 여러분들 우풍 많이 드는 데는 난방 텐트가 필수죠. 예, 너무 좋습니다. 예, 그 남의 집에서 눕지 마세요. 예, 남의 집에서 눕지 말고. 자, 여기 베란다 살짝 보여드릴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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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뾱뾱이를 해놨죠. 예, 유리창이 크기 때문에 뾱뾱이를 해놨습니다. 이렇게. 자, 여기 view 한번 보시죠. 해가 지고 있습니다. 기가 막힌다, 그죠?
누구인가?
여기는 성남중고등학교인데, 아, 밤낮으로 이렇게 빠따 치면서 연습하고 있는데, 젊은이들이 이렇게 어, 운동을 하니까 저도 운동을 좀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평소에 운동하십시오, 여러분. 자, 그리고 거실은 아까 보셨고, 자, 어, 스튜디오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튜디오. 사라사람 쌈 사람 자, 여기는 스튜디오입니다. 제가 이제 편집하고 촬영하는 장소인데 뭐 생각보다 넓죠? 그것 때문에 소리가 좀 울린단 말이에요. 그래서 흡음판을 만들어 가지고 여기서 이제 아, 아 소리를 지르면은 아무래도 소리가 흡수가 많이 되거든요. 예. 아, 아,
혁키는 도대체 왜 이러는 걸까요?
아. 네, 뭐 이런 식으로 활용하면 되겠죠. 자, 이 선이 아주 더럽죠. 예, 요거는 싹 정리를 할 예정이고요. 손 시려우니까 이리 와가지고 따뜻하게 이게 불 좀 쬐십시오. 아, 날씨가 점점 추워지고 있는데 감기 조심하세요.
우리 혁키에게는 많은 관심이 필요합니다.
따뜻하진 않습니다. 예, 마이크가 이렇게 여의봉처럼 늘어났다가 줄어들었다가 요걸로 녹음을 하고 있습니다. 조명은 일, 이, 삼, 사 네 개 사용하고 있고요. 여기는 뭐 이제 장비 담는 거, 카메라, 액션 카메라, 카메라 장비, 그 밑에는 이제 휴대폰 관련된 선하고 휴대폰하고 옛날 휴대폰하고 뭐 그런 것들이 있고요.
나름대로 깔끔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더러운 스튜디오였습니다.
하이라이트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하이라이트로 여러분을 안내하도록 하겠습니다. 싸라라랑 쌍. 제가 직접 깔은 잔디입니다.
발레리노를 꿈꾸던 혁키, 이 날씨에 범 내려온다 노래가 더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
범이 내려온다.
제가 깔았는데 <laughs> 여기 잔디 보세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쫙 한번 보십시오. 길이가 십이 미터입니다. 아무튼 여기서도 텐트 칠 수 있습니다. 여기 어, 겨울에도 텐트 치고 이렇게 앉아가지고 촬영할 수도 있고 약간 잔디밭 느낌도 나고요. 예, view도 너무 좋고 여기 뒤쪽에는 산, 여기는 젊은이들의 그 야구 운동하는 모습을 볼 수 있고 또 좌측으로 또 야경을 보면 여기가 또 스카이라인이 기가 막히거든요. 혁키가 대구에서 서울로 올라와서 이 공간에서 영상을 만들고 편집하고 있습니다. 예, 랜선 집들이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휴지는 정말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집에 가세요. 네, 네, 조심히 가세요. 안녕. 들어가세요. 네.
그렇게 십 분 만에 쫓겨났습니다. 대구에서 올라온 촌놈이지만 누구보다 영상을 열심히 만든다. 비록 구독자가 잘 안 오르긴 하지만 꾸준히만 한다면 언젠가 사람들이 알아주는 날이 올 거다. 서울 동작구엔 천방지축 만능혁키가 산다.
And stay all night. Got to stay with me, baby. Stay. Stay all night. Don't leave.